여기 MACD 보조 지표가 있습니다. 이 지표는 가장 유명하고 오래된 지표 중 하나로 초보자들 사이에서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제가 이 지표의 최신 버전이 구버전보다 거의 3배 더 수익성이 높은 것으로 입증되었다고 말씀드리면 어떨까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지표가 무엇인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모두 고전적인 MACD의 작동방식에 익숙하다고 확신합니다. 이 지표는 두선 사이의 교차점을 표시함으로써 잠재적인 추세를 판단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파란선이 주황선 위로 교차하면 시장이 상승 추세에 있을 가능성을 보여주며 좋은 매수 기회가 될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파란선이 주황선 아래로 교차하면 시장이 하락 추세에 있으며 좋은 매도 기회가 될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것은 좋은 전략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전략의 문제는 추세 시장에서만 작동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시장은 항상 추세를 형성하는 것은 아니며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며 횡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MACD 지표는 이러한 시장에서 좋지 못한 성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기 이 예에서 MACD가 위로 교차해서 상승 추세가 올 것이라고 예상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시장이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잘못된 신호를 주었고 시장은 예상대로 상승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러한 잘못된 신호가 누적되어 천천히 수익을 없애고 계좌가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버전의 MACD 지표가 추세를 판단하는데 도움이 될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것은 시장이 횡보할 때 잘못된 신호들을 걸러내어 손실을 최소화하는데 도움이 됩니다. 바로 이 지표는 인펄스 MACD입니다. 기존의 MACD와 마찬가지로 인펄스 MACD 또한 추세를 감지할 수 있는 모멘텀 지표이지만 고유한 특징이 있습니다. 시장이 횡보할 때 MACD가 여러 개의 잘못된 신호를 표시하는 반면 인펄스 MACD는 잘못된 신호를 걸러내고 여기에서 볼수 있듯이 완전히 평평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고유한 특징 덕분에 이러한 잘못된 신호에 속아 넘어갈 가능성이 줄어들게 됩니다. 이제 이 지표를 차트에 적용하는 방법, 작동 방식, 그리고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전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차트에 지표를 적용하는 것입니다. 이 차트 플랫폼은 tradingview.com입니다. 지표 섹션으로 가서 Impulse MACD를 입력하고 Lazy Bear를 선택합니다. 다음 l 펄스 MACD를 적용한 후에는 지표의 모양을 변경하여 보기 쉽게 만듭니다. 설정에서 스타일로 가서 제가 만든 설정을 따라하면 됩니다. 이제 임펄스 MACD가 훨씬 더 깔끔해 보입니다. 이제 이 지표의 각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반 MACD와 마찬가지로 이 지표에도 네 가지 구성 요소가 있습니다. 첫째, 인펄스 MACD 선이라고 불리는 파란색 선이 있습니다. 둘째, 신호선이라는 주황색 선이 있습니다. 셋째, 히스토그램도 있습니다. 넷째, 중심선이 있습니다. 이제 이 지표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MACD와 매우 유사하게 시장의 추세를 판단하는 방법은 인펄스 MACD 선과 신호선 간의 교차장을 보는 것입니다. 만약 임펄스 MACD 선이 신호선 위로 교차하면 이는 모멘텀이 상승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만약 임펄스 MACD 선이 신호선 아래로 교차하면 이는 모멘텀이 하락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하지만 두 선이 이렇게 평평해지면 시장이 횡보 중이므로 어떤 포지션도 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이 지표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다양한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전략은 조금 더 고급이지만 승률이 더 높습니다. 이를 임펄스 MACD 확장이라고 부르며 거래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지표의 과매수 및 과매도 수준을 수동으로 추가해야 합니다. 마우스를 지표의 중간 선 위로 드래그하고 Alt와 H를 누릅니다. 또는 선을 수동으로 추가할 수도 있으며 이렇게 하면 과매수 선이 됩니다. 과매도 선은 같은 방식으로 하지만 반대 값으로 진행합니다. 이번에는 마우스를 중간선 아래로 드래그하고 Alt와 H를 누릅니다. 이제 과매도 선이 생겼습니다. 과매수 및 과매도 수준을 지표에 적용하는 이유는 이러한 과매수 또는 과매도 수준 밖에서 발생하는 교차 신호만을 기준으로 포지션을 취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는 가격이 과도하게 확장되었음을 의미하며 과도하게 확장된 가격은 중요한 움직임을 만들 확률이 더 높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위치를 어떻게 결정했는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됩니다. 먼저 과매수선의 위치를 판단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차트를 축소해 보면 두 유형의 선이 교차가 발생하고 있음을 알수 있습니다. 먼저 중앙선에서 멀리 떨어진 교차점을 주요 교차점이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중간선에 더 가까이 발생하는 작은 교차점을 소규모 교차점이라고 합니다. 둘째, 수평선을 그려 주요 교차점과 작은 교차점을 구분해야 합니다. 따라서 작은 교차점은 선 아래에 위치해야 하고, 주요 교차점은 선 위에 위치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작은 교차점은 무시하고 주요 교차점에서만 포지션을 잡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이 선이 과매수선이 됩니다. 과매도 선을 설정할 때 과매수선의 반대쪽에 배치하면 됩니다. 따라서 과매수선이 이 값에 있으므로 과매도 선은 그 값의 음수 위치에 배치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과매수선과 과매도 선이 설정됩니다. 이 값들은 고정된 것이 아니며 교차 위치와 시장 상황에 따라 언제든지 이 선들을 조정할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따라서 이 지표를 다른 종목에 사용하고 싶다면 해당 자산의 시장 상황에 따라 새로운 과매수 및 과매도 선을 조정해야 합니다. 지표가 준비되었으니 어떻게 거래하는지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매수 신호의 경우, 인퍼스 MACD가 위로 교차할 때만 포지션을 취해야 하지만 교차는 과매도 선 아래에서 발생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매도 신호의 경우, 인퍼스 MACD가 아래로 교차할 때만 포지션을 취해야 하지만 교차는 과매수 선 위에서 발생해야 합니다. 이 선들 사이에서 발생하는 교차는 무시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는 가격이 과도하게 움직였을 때만 포지션을 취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럼 몇 가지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이 설정에서는 MACD선이 위로 교차가 발생했으며 그 교차는 과매수선 아래에서 발생했습니다. 과매도 상태에서 가격이 상승 모멘텀에 있음을 나타내며 유효한 매수 포지션이 됩니다. 다음으로, 리스크 관리를 위해 가장 가까운 스윙 저점 아래의 손절매를 설정하고, 손절매의 1.5배의 수익 목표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거래는 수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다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임펄스 MACD선이 아래로 교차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보시다시피, 이 교차는 선 안에서 발생했으므로, 이 신호는 무시합니다. 왜냐하면 가격이 과도하게 확장된 상태에서만 신호를 대응하기 위함입니다. 다음으로 또 다른 하향 교차를 발견했지만 이번에는 과매수선 위에서 발생했습니다. 가격이 과매수 상태이면서 하락 모멘텀이므로 유효한 매도 신호가 됩니다. 이제 손절매는 가장 가까운 저항선에 설정하고 손절매의 1.5배의 수익 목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거래도 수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서 인펄스 MACD 지표를 활용할 수 있는 또 다른 고급 전략은 돌파구를 찾는 것입니다. 먼저 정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돌파란 가격이 한 방향으로 갑자기 크게 움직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큰 움직임을 활용할 수 있다면 최소한의 위험으로 막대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흔히 발생하는 패턴은 오랜 기간의 횡보 또는 박스권 시장 후에 돌파가 형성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임펄스 MACD가 이러한 횡보시장을 판단함으로 이점을 활용하여 돌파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 전략을 어떻게 거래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횡보시장을 찾는 것입니다. 인펄스 MACD가 평평해질 때까지 기다림으로써 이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평평한 상태가 지속되는 기간도 고려해야 합니다. 인펄스 MACD가 오랜 시간 동안 평평하게 유지되는 신호만 사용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잘못된 신호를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시장이 더 오래 횡보할수록 돌파가 발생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횡보 시장을 확인했다면 다음 단계는 돌파의 방향을 예측하는 것입니다. 돌파가 상방으로 발생할까요? 하방으로 발생할까요? 이것을 예측하는 방법은 히스토그램에서 상승 모멘텀의 징후를 찾는 것입니다. 히스토그램은 가운데에서 볼수 있는 막대입니다. 그럼 그 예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히스토그램이 평평하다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가격이 상승하는 것처럼 천천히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전반적으로 모멘텀이 상승세임을 나타냅니다. 이 예를 바탕으로 돌파가 상승 방향으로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으므로 이는 매수 포지션을 취할 좋은 기회입니다. 다음으로 리스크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이것은 돌파 전략이기 때문에 낮은 위험으로 높은 수익 잠재력을 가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손절매는 진입 위치 바로 아래에 설정할 수 있고, 수익 목표는 그보다 약간 높게 설정합니다. 일반적인 돌파 전략은 보통 3대 1의 위험 비율을 가지므로, 수익 목표는 손절매의 길이의 3배로 설정합니다. 보시다시피, 이 거래도 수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즉시 적용하고 거래할 수 있는 임펄스 MACD 거래 전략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